아, 연구원, 건담 베이스 좀 갔다 와야겠는데? 볼 일이 있어. 건담 베이스로 출동! 흑! 구독 5만 명이 1000분 정도 남았습니다. 그래서 미리 지금 이벤트 선물로 이치방쿠지를 제가 대신 뽑아서 드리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건담 베이스에 왔습니다. 제가 한 10장 정도 뽑을 거예요. 10장 정도 뽑아갖고 여러분들한테 5만 명이 되면, 그날이 되면 선물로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 장에 8,000원이고 전체가 80장, 64만원 까지는 제가 안 될 것 같아요. 64만원까지는 그건 한 10만 유튜버 되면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10장 딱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상품이 뭐뭐 남았는지 그거 한번 확인하러 가시죠. F상부터 보죠. 건담 헤드, 마크2 헤드, 제타 헤드, 더블 제타 헤드, 뉴건담 헤드. 요거는 습식 데칼 쓸 때 물 담아 놓으면 좋아요. 접시, 볼드 캔버스, 박스 아트를 조그맣게 해놓은 두꺼운 뭐 그런 종이네요. B상, 가장 많이 탐내시는 아이템이 아닌가 합니다. 샤자크2 clear, 그리고 A상은 디 오리진 clear, last one은 solid clear. 오늘 출시한 걸로 아는데 벌써 엄청 많이 나갔네요. 제일 중요한 A상과 B상 중에 A상 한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. C상, D상 약간 D상이 많이 남았네. 불안하게 다 D 나오는 거 아니야? D만 10장 나와도 어색하지 않은 분위기야 이건 진짜. E상도 좀 많이 남았고요. 이거 두 개 상당히 좀 거시기 하죠 지금. F 헤드들도 거의 안 남았네. 아, 사실 제가 소문난 똥손인데 <laughs> 10개를 뽑아서 A상이 나올지 그게 진짜 가장 관건이네요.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죠. 뭐 이렇게 된 거 10장 뽑아서 오늘의 운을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인생 뭐 있어? 10장 주세요. 네, 할부 <laughs> 2개월로. <laughs> 진짜 이런 거 정말 재수없는데 나. 잠깐 저쪽에서 좀 까고 오자. 이치방쿠지 10장을 가지고 왔습니다. 오늘의 운을 테스트하기엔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저는 운이 더럽게 없죠. <laughs> 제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5만 명 구독 기념 선물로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 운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의 운을 테스트하는 거예요. 한번 까보도록 하죠.
아, D가 뭐였지?
접시였나?
접시인가 D가?
종인가?
일단 갈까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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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봐봐. 나 아까 얘기했지? 델롬델이라고. 아, 사실 제가 소문난 똥손인데 물론 저는 운이 더럽게 없죠. <laughs> 델롬델이라고. A. 이 될 사람은 그냥 되는구만. 나머지가 아주 여유로워졌어요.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. 5만 명 구독 이벤트는 A상입니다. 아, 이게 재미없다. 방송이 이렇게 재미없어, 어떡해. 아유, 참. 아유, 이제 부담이 없어. C! 아, 나 진짜 확률 30% 뚫었어. 그리고 방송의 재미를 날렸어. <laughs> 아주 훌륭한 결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. 제 인생의 이치방쿠지 중에 가장 잘 뽑은 결과입니다. 아, 훌륭해. 흡족해. 방송 좀 재미없어도 되지. 감격의 A상 F. 퍼스트와 마크2 헤드, 그리고 클리어 파일 3개. 이거 뭐 쓸데없는 거. 아, 그 다음에 접시. 자, 여러분들 5만 명 이벤트 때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. 뭐 짜잘한 거는 뭐 둘째 치고 확실하게 요런 거는 다 5만 이벤트 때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델롬델. A상을 뽑아서 여러분들께 5만 명 선물로 A상을 드리게 됐다는 소식을 전하면서 건담 베이스 아이파크 몰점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곧 5만 명 이벤트로 만나 뵙지요. 우린 또 5만 때 본담.